안녕하세요, 잭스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저번에 저기 보이는 벌통 보이시죠? 저기 top bar인데 옛날에 만들어 가지고 옛날에 아니, 작년에 만들어 가지고 반응이 좋아 가지고 한 몇 달 전에 시간이 있어 가지고 몇 개를 더 만들었는데 거기도 문제점이 발생해 가지고 뚜껑을 여니까 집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게 이 공간이 있다 보니까 벌들이 여기다 집을 짓는 거예요, 꿀을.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게 네 번째인데 저번에는 급하게 짓는다고 뭐 얇은 나무로 하니까 햇빛에 틀어지는 거예요. 지금 요거는 지금 굵은 겁니다. 좀 거의 한 2.5cm 정도 되거든요. <clears throat> 잠깐 리뷰해 보면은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이유가 저번에 이제 저렇게 만들어 보니까 이제 세력은 너무 좋고 한데 벌이 꿀을 여기다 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못하게 방법을 연구하다가 이제 이렇게 나무를 쪼개 가지고 저기다가 넣었는데 어제 확인해 보니까 이제 꿀을 이제 여기에다가 위에 면에다가 안 하고 여기다 달기 시작했더라고요. 그래서 또 한 가지는 이게 밀랍 때문에 끈적하게 안 이렇게 떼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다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요 공간에는 이제 봉판이 들어가겠죠. 이게 지금 36인치인데 36인치면은 몇 센치 들려나? 하여튼 30인치가 한 거의 1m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가로 길이가 한 1m 조금 더 됩니다. 봉판이 딱 28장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 봉판을 넣으면은 그 비용도 만만치 않고 해서 제가 해보니까 봉판이 8매에서 10매 정도 되니까 아주 그 세력이 좋은 강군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쉽게 내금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에 착륙판이 있고 똑같이 양쪽으로 환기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봉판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거는 빈 그냥 나무예요. 지금 제가 조금 전에 라우르로 전부 다 양쪽을 다 땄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두 개를 겹쳐 놓으면은 위에를 보면 틈이 없어요. 그런 대신에 밑에를 이제 이렇게 보면 두 개가 약간의 틈이 있겠죠, 이게. 그러면 이제 어제 보니까 벌들이 이 밑에다가 자연적으로 이 밑에다 이렇게 꿀을 달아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 보고, 아, 이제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싶어가지고, 요쪽에 8개, 이쪽에 8개, 그럼 여기에 한 9매에서 10매 정도 봉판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저번에는 이렇게 해놓고 여기 공간이 있으니까 벌들이 밑에서 짓다가 자꾸 올라와가지고 여기에 짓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그래서 요 상태에서 이제 내금을 하고 벌이 이제 위에 올라온 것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걸 덮어주면은 밑에 있는 벌들은 당연히 올라오지 않고 밑에 내려갈 거고, 요 위에 있는 벌들 있죠. 요 위에 있는 공간에 벌들은 나갈 구멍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이렇게 구멍을 또 뚫어 놨습니다. 딱 뭐랄까 일벌만 들락날락 할 수 있도록 사면을 했거든요. 이렇게 해갖고, 그러면은 이제 뚜껑을 딱 닫으면은 그 위에 있는 벌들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위에 집을 짓지 않고 나오겠죠. 나와가지고 다시 이 밑으로 들어가서 요 밑에서만 이제 활동을 하죠. 그러니까 어저께 제가 내금을 해보니까 위에 있는 그 치워놓는 그 뭐랄까 꿀, 그 저기 밀랍을 다 제거하고 나니까 하루 이틀 만에 벌써 짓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보면은 꽃도 없는데, 물론 덜 꽃은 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온갖 산에 그 밀원이 될 만한 나무들이 많기 때문에 꿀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만 더 하면은 꿀이 뭐 봉판, 아니 그러니까 봉판에 소초강 서너 개는 금방 채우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또 일 가니까 오늘 웬만하면은 기존에 있는 걸 저기 벌통을 자 이거로 좀 교체를 할 겁니다. 이거는 엊그제 만들어 놓은 건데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제가 라우르로 다 딴 거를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다 넘버링을 해놨습니다. 자, B1, 그 다음에 B5, B12. 이렇게 넘버를 해놓은 이유가 혹시나 이제 내금을 하거나 이러면은 이제 소총왕이나 내지는 이제 이걸 드러낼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넘버를 안 놓으면은 그게 몇 번째 칸인지 기억이 잘 안 나기 때문에 뭐 벌들이 집만 예쁘게 지면 상관없어요. 그러나 어떤 데는 뭐 벌이 조금 울퉁불퉁하게 짓거든요. 그래서 그 모양대로 넣어주는 게 좋거든요. 그 다음에 B7이 B7이죠, 그렇지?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양쪽에 다 채웠다 보면은 꽉 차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벌들이 다닐 수가 없어요. 밑에서만, 어제 보니까 이 밑에 이제 집을 짓더라고. 그럼 요거는 이제 좋은 점이, 요래 딱 들면은 자연꿀처럼 이렇게 요런 식으로 동그랗게 집을 짓습니다. 크게. 그러고 그 다음 칸은 좀 더 작고. 그래서 이제 요렇게 딱 보고 꿀만 들어있으면은 그냥 칼로 여기서부터 쫙 그려버리면 톡 떨어지거든요. 그럼 이제 요거는 이제 깨끗하잖아요. 밑에 이제 밀랍만 좀 붙어 있고, 그건 다 씻어놓으면은 또 금방 집을 짓더라고요. 물론 이제 벌들이 집을 짓고 하는데 좀 에너지가 많이 소요되겠지만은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제가 봉판을 소총을 해보니까 잘 하면은 또 소총을 살릴 수 있는데 그래야 또 일이 많고 그래서 좀 요렇게 해보면은 장기간 사용할 때 그리고 관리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